안녕하세요. 풀빛마당입니다. 오늘 보름날이네요. 달은 지방에서는 못 본다고 하지만 달 대신 꽃 보면서 마음 달래세요. 오늘은 도만금, 겹동의나물, 설광화, 솔채꽃, 사계바람꽃을 화분에 옮겨 심어 보겠습니다. 먼저 손소독제로 도구들과 화분들을 닦아줍니다. 집에 화분들 많이 있으시죠? 크고 작은 화분들 있으실 거예요. 새 화분에 옮겨 심기보다는 그 화분들을 씻고 닦아서 먼저 사용해 보시고요. 꽃과 화분이 어울리는 것을 골라서 심으면 집에 있는 짐도 줄이고 꽃도 예쁘게 볼 수 있으실 거예요. 맨 처음 심는 꽃은 사계바람꽃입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피고 지기를 반복하고요. 겨울 월동도 아주 잘 됩니다. 노지에서 월동하면 품새가 좋아져서 다음 해에 무더기로 피지요. 지금 뿌리를 다듬고 있는데요. 꽃이 달린 애도 있고 새끼를 친 애도 있어요. 농장에서 같은 조건으로 키워도 식물이 때에 따라 저렇게 꽃을 빨리 맺는 애도 있고 식구를 불리는 애도 있습니다. 영양을 꽃 맺는 대로 먼저 쓰는 애도 있고 식구 불리는 데 쓰는 애도 있다는 뜻이죠. 꽃을 먼저 보고 싶으면 꽃이 핀 애를 가져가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숫자가 많은, 밥이 많은 애를 고르시면 좋겠죠. 얘들은 풍성해지는 애들이라 나팔처럼 생긴 분에 심어 보겠습니다. 나팔처럼 생긴 분은 다음에 분갈이 하기에 아주 쉽고 좋아요. 오늘은 순 마사로만 심겠습니다. 자, 뿌리를 펼치시고요. 꽃이 있는 애를 중심에 놓아주려고 합니다. 왼쪽에 노지에서 월동한 사계바람꽃 보이시죠? 5포트를 한 화분에 모아서 심으면 꽃을 마음껏 볼 수 있을 거예요. 정원에 심어서 무더기로 즐기는 것도 좋고 한 포트만 심어서 아파트에서 보기도 괜찮은 아이예요. 개화기간이 기니까 참고하세요. 오늘 심는 5가지는 모두 노지월동 가능한 애들입니다. 남부지방, 중부지방 할 것 없이 노지월동이 잘 되는 애들이니 염려 마시고요.
이번에는 솔채꽃입니다. 솔채꽃은 정원에서 3, 4월 되면 많이 올라올 거라 한 포트만 작은 분에 심어 보겠습니다. 잔뿌리는 잘라 주시고요. 배양토도 털어주세요. 제가 쓰는 용토가 무엇인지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주로 마사를 쓰고요. 상토 2호를 씁니다. 그러나 농장에서는 배양을 해야 하기 때문에 배양토를 쓰거든요. 힘이 좋은 애들이지요. 이제는 다 커서 왔으니 분에서 예쁘게 기르기 위해서 저는 흙을 털어냅니다. 여름에 물러지는 것도 방지하고요. 배양토와 상토의 차이점에 대해서는 다음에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솔채꽃도 잘 크는 아이라 나팔처럼 생긴 분에 심습니다. 분이 오목한 분들은 우선에 보기는 참 예쁜데 나중에 분갈이 할 때 애를 먹지요. 그래서 뿌리가 잘 자라는 애들, 식물이 왕성하게 자라는 애들은 위가 퍼진 나팔분에 심기를 권하고요. 뿌리가 많이 발달하지 않고 소담하게 자라는 아이들은 오목한 분에 심어서 복주머니처럼 보시는 것도 좋아요. 이번에는 겹동이나물입니다. 노랗게 피는 흑동이나물 엊그제 심었었지요. 그 애하고 사촌이에요. 얘는 잎이 더 단정하고 꽃이 작게 핍니다. 꽃이 겹으로 작게 따글따글 피는데 그 모습도 아주 사랑스러워요. 얘들도 아랫부분 흙은 털어내고요. 농장마다 사용한 흙이 다르지만 대부분 털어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세 포트를 심을 때는 삼각형 구도로 안정되게 서로 마주보게 심어주세요. 꽃이 피었을 때 서로 마주보고 오목오목하게 피어나면 그것도 참 귀엽고 예뻐요. 왼쪽 위 영상에 보이는 애들은 겹동이나물인데요. 겨울을 지낸 애들이 이곳저곳에서 몇 촉씩 올라오기에 제가 뽑아서 심었더니 한 달 아직 안 됐는데 저렇게 자리를 예쁘게 잡았네요. 식물이 노지월동이 된다고 해서 꽃집에 꽃이 나왔다고 바로 정원에 꽃이 나오지는 않겠죠.
패션보다 계절의 시간을 앞서가는 게 화원의 꽃입니다. 농장에서 재배해서 봄을 한 달 정도 앞당겨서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자기 집 정원에는 한 달이나 두 달 후에 올라올 거라는 얘기죠. 복수초, 노루귀, 그리고 봄 구근식물들은 화원과 같이 일찍 2월 달에 올라오지만 다른 야생화들은 3월이나 4월쯤 계절에 맞게 올라올 거니 안타까워하지 마시고 밭을 매지 마세요. 이번에 심는 애는 도망금이라는 꽃입니다. 도망금, 도망국이라고도 하고요. 흰색, 보라색, 분홍색이 있어요. 흰색과 보라색이 농장에 들어왔기에 먼저 두 가지를 합식해서 심어 보겠습니다. 도망금은 아무래도 흰색이 좀 힘이 센 것 같아요. 저기 보세요. 노란 알거름이 있지요. 완효성 거름이에요. 농장에서 꺾꽂이하고 자리를 잡고 난 후에 웃거름을 준 거예요. 그래서 얘들이 이렇게 튼튼하고 밥도 많은 겁니다. 완효성 거름이라고 해서 약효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렇게 튼튼하게 키워내는 거 보면 믿어도 되겠지요. 같은 꽃이라도 색상에 따라 힘의 세기가 다른 애들이 많은데 도망금은 아무래도 흰색이 키가 크고 힘이 세네요. 보라색은 좀 작고 약하고요. 같이 심었을 거예요. 그런데도 꽃의 색상에 따라서 품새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보라색에도 웃거름 얹은 거 보이시죠? 아래 뿌리를 잘 다듬고 마른 잎이나 묵은 잎이나 통풍을 방해하는 잎들은 잘라줍니다. 흙을 다 털어내도 되고요. 반만 털어내도 되고요. 자기가 어떻게 기를 것인지 생각해서 자기의 환경에 맞게 키우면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생물을 키우는 것은 정답이 없어요. 자기의 환경에 맞춰서 선택하셔서 그 조건에 맞춰서 길들이면 되겠죠. 키가 큰 흰색을 뒤로 놓아 보겠습니다. 꽃을 배치하다 보면 꽃의 얼굴들이 보여요. 그럴 때 꽃꽂이를 하듯이 자기 보기에 좋게 놓아주면 됩니다. 뿌리를 활짝 펼치고요. 그 위에 마사로 덮어줄 거예요.
보라색은 낮으니까 앞에다 놓아 볼게요. 꽃 얼굴을 저를 보게 하고요. 마사로 덮어줍니다. 얘들도 뿌리는 펼쳤습니다. 포트 사이사이에 흙을 잘 채워주세요. 잎새가 많아서 포트와 포트 사이에 흙이 있는 줄 알고 지나가는 수가 있어요. 포트와 포트 사이를 마사로 잘 채워주시고 막대기로 잘 다져줍니다. 작은 분에는 핀셋을 사용하고 큰 분에는 저렇게 막대기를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일부러 경계를 두는 건 아니지만 키 큰 꽃과 키 작은 꽃 사이에 돌도 놓아 봤습니다. 키 큰 꽃이 너무 풍성해져서 앞으로 넘어올 걸 방지하는 의미도 있고요. 보기 좋으라는 의미가 더 크지요. 키울 때 꽃이 지면 잘라주시고 흙과 맞닿는 부분에 잎을 잘라주시면 꽃이 아주 오래 핍니다. 꽃이 분해서 피다가 너무 넘쳐나면 땅으로 옮겨주셔도 돼요. 노지월동 되게 잘하거든요. 이번에 소개할 꽃은 설광화입니다. 치오노 독사라고도 불리우는데요. 얘들은 노지나 농장에서나 같은 시기에 꽃이 핍니다. 대부분의 봄 구근식물들은 피는 시기도 비슷하고요. 추위에 아주 강하고요. 보라색은 한 포트에 세 촉이 들었는데 분홍색은 두 촉만 들었네요. 같은 가격인데도 세 촉 들고 두 촉 들고 이럴 때 꽃집에서 판매하기가 가장 어려울 때입니다. 얘는 꽃을 보고 나면 땅으로 옮겨줄 거라 작은 분에 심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중간 마사와 가는 마사로 모두 썼습니다. 나중에 자리 잡고 나면 웃거름을 얹어줄 거예요. 모두 완효성 알거름을 얹어줄 건데 꼭 한 달 정도 지난 후에 얹어주세요. 분갈이를 하고 난 직후에는 애들이 몸살을 좀 하거든요. 그런데 바로 거름을 주면 더 힘들겠죠. 그래서 2, 3주 자리를 잡고 난 후에 한 달 정도 지나서 거름을 주면 안전하고 꽃도 힘이 더 세지고 커집니다.
물은 언제나 흙물이 다 빠지고 맑은 물이 흐를 때까지 듬뿍 주세요. 세척 마사를 쓰는 이유는 흙물이 빠지지 않아서 밑에 고여서 물 빠짐이 좋지 않을까봐 걱정돼서 세척 마사를 쓰시죠. 처음 심었을 때 흙물이 완전히 빠지도록 물을 듬뿍 주면 세척하는 효과가 있겠지요. 한 번만 주지 마시고 저렇게 흙물이 빠지고 또 빠지고 맑은 물이 흐를 때까지 듬뿍 주셔야 해요. 서너 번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맑은 물이 분 아래로 흐를 거예요. 오늘은 순전히 마사로만 심었고요. 모두 노지 월동되는 식물들입니다. 예쁘게 자리 잡아서 활짝 꽃피면 다시 영상 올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